점심
내가 횟집은 이거
방어?
방어 주세요. 저희 2인으로.
먹으면서 막 소주를 막 먹잖아요. 회가 나올 때쯤 되면은 술을
술은?
술?
먹으니까는 그때쯤 안 들어가 이제.
진로.
맥주는?
안 먹어.
왜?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섞으잖아.
이 둘이 와보기엔 처음이네.
어.
항상 뭐 가족 식사나 뭐 이런 걸로 왔는데.
응. 항상 이런 거 먹어. 특대.
응.
이런 거. 배.
4인짜리.
응.
2인짜리도 양만 틀리고
모든 배 이런 거 먹어. 특대.
그렇게 잘 나오려나?
글쎄.
먹어보면 알지 뭐. 동네에서.
이 새우는 같이 먹었는데 이거밖에 안 먹었어요.
술 먼저 주세요.
진로 주세요. 응.
아, 진짜 힘만 줬네.
그때까지도 자기
이게
그래서 힘만 줬습니다.
엄청 잘 발라요, 진짜. 발라? 진짜 이렇게 누르더라고 이렇게.
쪽집게처럼 가지고.
발로.
뭐지?
나도 저렇게 해보려고 했는데 누르는 건 알고
생년월일도 말 안 하더라고. 봤어? 생년월일도 말 안 해.
세워서 눌러.
신점이래.
짜고 치는 고스톱이지. 어?
그중에 그 점쟁이한테, 그 치과 점쟁이한테
아, 이것만.
여기도 일찍 끝나.
뭐 가족 손님들이나 이렇게.
주세요.
아, 형님 근데 그걸로 아메리카노로 어디서 사야 되려나?
백김치 내 다른 거 모르겠는데 이거 실망이네. <laughs> 백김치 여기다 올려줘.
완통도.
아무래도 냉동일 거야.
과메기?
응.
그러겠지.
우선이 옛날에는 아메리카노도 나한테 갖고 오든가
그게 없네.
뭐?
멍게. 아, 여기 있구나.
샌드위치도 갖고.
오늘 목요일이라서 오늘 나도 파타임하길래
자기가 좋아하는 감자 딱 찾네.
아, 원래 여기가 멍게를 그렇게 주잖아.
햄버거 하나?
이렇게?
매정 매제가
음,
딴 데 이렇게 안 주고
그 생각했었는데 햄버거 하나 그냥.
이렇게 안 줘.
아니 먼저 사올까 했는데 내가 냅두라고 했어요.
내일 어떻게 햄버거 드실래요?
그래도 세 개 주는구만.
햄버거요?
두 개 안 주고.
이게 한 개에 하나야?
심부름꾼이 있어가지고.
응?
아 지금 다른 햄버거 먹으면 난리 나요.
한 개에 하나야?
내 와이프 제일 시키려고 하지?
보통 2인분 시키면 두 개 주잖아.
뭐 할 거예요?
<laughs> 보통은.
어떻게 식사 좀 해야지.
아니 다른 햄버거를 먹으면
네 개야?
그러지 말어.
난리 난다니까요.
응?
난리.
나 멍게하고 해삼 맛있어.
응.
오독오독한데.
그런 거 하지 마.
해서 한번 먹어볼까?
응?
무슨 맛이야?
맛있어.
그냥 오도독 하는 맛이야.
내가 먹는 건 좋아해.
너도 사장은 나한테 잘 보여야 돼. 그런 게 커피 줘.
오도독까지 또 아닌데.
내가 좀 떠나세요. 근데 내가 발이 얼마나 잘 보이는지 알아?
근데 오도독, 식감을 표현하면 오도독이긴 하지.
어디요? 거기요?
이게 지펴?
회사도? 특히 학부모들이 얼마나 발을 그 소문이 무서운지 아냐?
그래, 맞아.
학부모들이 동일이라는 단어는 학부모들이 연애거든.
어디 그렇게 해줄 필요도 없어, 형님.
해버리면 그냥 난리 나버려.
해삼만 이렇게 싸먹어 먹어도 돼. 해삼만.
하고 딸내미한테도 간에 주고 내가 일단 자주 가는 그 사장님이
바다의 산삼이잖아.
통화 소리 했잖아. 자기 이러면
아예 제가 좀 급해가지고
해야 돼요?
네, 아니 접시 한 개만 뺄게요.
그냥 갈게요 하고 그냥 갔어요.
네.
여기 <laughs> 얘기 듣다 보면 30분이 넘어요.
야, 우리 다 버려갖고 세계 운영한 사람이 10억 원은 없어서 안 줬겠냐?
이모, 저희 콘 샐러드 한 번만 더 주세요.
생각이 있어서 안 주는 거야. 생각이 있어서. 그 생각이 안 된다는 거야. 아니, 보기는 내가 애냐? 내 앞 이것도 아닌 것 같고.
아 주시면은
아니, 다 드셨냐고.
아,
뭐요?
더 안 드세요?
왜? 아, 다 그리고 사장님!
아 장난 아닌 줄 알았네.
간낙지?
많이 드셔야 돼요.
이런 건 조그만 낚시였겠지?
나 먹어도 조금 먹는다고.
응?
아, 이거 누가 싶은 거야. 많이 먹어.
아 복사 막 내가 막 뭐라고 했더니
누가 하냐고, 어떻게?
완두콩. 아니, 완두콩.
응.
아니, 완두콩 아니,
어
이거 완두콩 아니야?
어이, 그냥
그냥 동글동글한.
아니, 다 풀어줘.
저는 형님이 아는데 시키세요.
이 골든 샐러드야.
그 얘기했다고 또 서운하다고 나한테 그걸 또 30분을 설치를 하는 거예요.
야, 이럴 줄 알았어. 또 봐봐요. 여기 나가
지느러미 원래 더 맛있는 건데.
처음에 제가 다 팔아가지고 얻어올 수 있잖아요. 솔직히 몇 군데 들리면.
다 그래, 이 바닥이. 얻어올라오면, 그리고 그 헌이 있으면 나중에 헌기가 싫어져 버려.
몇 번 얻어왔더니 아 그것도 당연하듯이 그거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
초밥도 기계초밥 아니어서 좋다.
이렇게?
에이 진짜 미쳤어.
그래?
뭐 안 오고.
기계초밥 준 데도 있잖아.
또 한두 번 그렇게 날마다 얻어오고.
아씨.
저 정민이 네.
맛있어.
다 같이 이렇게 지난번에 얘기했잖아. 이게 뻔히 거기는 그렇게
아, 제가 그게 말씀드렸잖아요, 형님.
아 그러면은 빨리 줘버려야지 뭐 여기 나도 받아도 좋네. 아이씨 또 쫓겨나가지고
홍어 맛있네.
잘 먹어.
아, 거의 발꼬락내 수준이네.
다 술 먹고 늘어싸고 괜히 뭐 먹을 것 같으면.
아, 맛있네, 이거.
다 먹어.
응?
다 먹어.
와.
동생들한테 하려고 하는 짓을 얘한테 하려고 하더라고.
뭐든지 돈으로만 생각하는 사람이라 내가 많이 느껴요. 이게 동찬이 형은 아직도 나한테 의지 눈에 보이니까 형님 말대로 그 말 한마디 그런 거에 제가 항상 얘기했었잖아요.
초밥? 이게 메인이 한 6개 나와. 이게.
그 아무 생각 했잖아요.
이 하영도 좀 말해 보면 돈 없는 척은 안 하면서 척이 아니라 돈 없다 생각을 안 해.
그런 걸 잘 선호하는 스타일. <laughs> 참치집 가면.
음.
있는 거다 생각을 하는데
없을 리가 없죠.
자기 개불 먹어?
먹어?
오케이. 얘도 빼도 되겠다.
한 번에 늦게 주고 많이 주고 막 늦게 주고 이제 그런 건 있지만 나같이 주는 것 같기도 하고 사실 같기도
어차피.
아, 소주 한 잔.
하고 둘이 어디라고 다니고 그럴 때 이러면은 이
네, 감사합니다.
먹어도 나왔어. 근데 이거 안 나오는데?
알겠어.
아까 지금 한참 찍었어.
멍게 맛있다며.
30분 찍었어. 나 분명히 나간 지.
맛있지. 아껴 먹고 있는 거야, 지금.
다 먹어.
야, 이거 뜨거워서 왔지, 이게.
모르죠.
아, 이거 뜨거워서 왔잖아. 다 식어버렸잖아.
익혀서 온 거겠지.
좀 잘 안 잡혀.
뜨거워서 왔다고, 이 냄비가 뜨거웠다고.
이게 멍게를 그냥 까서 이렇게 쓸어주는 것보다 이렇게 주면 뭔가 되게 다르게 주는 것 같아.
다 식었다고. 나가서 돌아다녀갖고. 뜨겁고, 쪄갖고 이렇게.
맛있어.
맛있어?
다
나는 차갑죠.
아, 이런 건 까기가 불편해갖고
얼마나 달라요.
괜찮은 것 같아.
응?
살 많이
회만 봐도 괜찮은 것 같아. 스키다시 말고도.
찰밥이구나.
그러니까요.
<laughs> 성질이 급해, 아이가. <laughs>
어, 못 쓰겠네.
조금 이렇게 놓으면은 다.
먹을 때 있는 분위기잖아요.
안 먹지?
아니, 다 먹었습니다. 네.
그래야, 아, 그래, 이리 와줘. 형님
배불 빼고 사도. 자기 이거 해삼 먹어?
뭔 얘기가 싫어가지고.
왜 그래, 형님? 왜 말씀을 하시다 말아요.
거기까지
또, 예.
그 오너는 지원 무조건 키워줘야 되는 거야.
당연하죠, 그거는. 아니, 그거는.
제가 훨씬 많죠.
아니, 우리가 훨씬 많아요.
짬밥.
그러니까 아니 뭐 지내고 그러면 늦게 오고.
예.
아니, 형님, 그걸 잘못 가셨.
그렇지 않아?
해드리고 다 해드릴 테니까 처벌받는 좀 면해주시고.